그런데 구웅이 분리수거 청소차라면 유바비는 똥차 중에 똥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를 웹툰하다 리웹입니다. 유미의 세포들에서 구웅과 바비는 왜 욕을 먹는가 지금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구웅은 모두에게 다정하고 호의를 거절하지 못합니다. 있지도 않은 자존심은 유미한테 다 부리면서 정작 서세희와의 관계는 끊지 못하는 애매한 성격입니다. 심지어 서세희는 예전에 짝사랑하던 여사친이기에 유미 입장에선 둘 다 죽이고 깜빵 가도 할 말이 없습니다. 거기에 무지렁이가 와서 봐도 오해할 만한 서세희의 행동을 보고도 확실하게 선을 긋지 않습니다. 서세희가 자신을 남자로 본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요. 유미야 그만해? 아가리. 연애를 하고 있어도 구웅에겐 유미가 일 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일을 하느라 유미와 약속을 미루고 못 만나는 일이 많아지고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거나 여행을 가도 유미의 결정을 존중해주지도 않습니다. 낭만적인 기차 여행보다는 효율적이게 버스를 타고 가자는 답답한 소리나 하고 있죠. 거기에 잠만 잘 숙소는 귀찮게 또 왜 찾냐고 그러면서 지인은 땅바닥에서 잘 것도 아니면서 넌 아무거나 먹는 막립이지만 내 입은 그렇지 않지 않니? 라고 유미가 말해도 무죄입니다. 구웅의 자존심 세포는 하는 일도 없으면서 세포 중에서 힘이 좀 강한 아이입니다. 집도 없어서 유미 집에 얹혀 사는 게 쪽팔리다는 이유만으로 앞뒤 설명 없이 집을 나간다고 통보해서 오해를 사지 않나, 싸울 때 지기 싫으니까 자존심만 내밀면서 밑도 끝도 없이 삐지지 않나, 집을 팔고 회사에서 생활하는 걸 들켰을 때도 하는 말이 큰일이 아니니까입니다. 큰일이 아니니까 베베베베. 집은 없는데 자존심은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구웅 탓에 유미 입장에선 제대로 이유도 모르는 어이없는 이별을 겪죠. 구인은 자신이 만드는 게임으로 성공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가장 기뻤던 순간도 유미와 함께 있었고 가장 슬펐던 때도 유미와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합니까? 이미 카톡 답장 응응 그래부터 있는 정 없는 정 다 떨어졌는데 어휴. 그런데 구웅이 분리수거 청소차라면 바비는 똥차 중에 똥차입니다. 연애를 하면서도 다른 여성에게 은근슬쩍 flirting을 던지는 타입입니다. 하는 중에도 유미에게 호감을 표현했고 심지어 유미가 남친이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느낌이 없었습니다. 바비는 이런 행동과 친절함을 호감의 표현이라 생각하지 않는 게 더 문제예요. 유미에게 자신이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보여주며 모든 행동은 동료로서 호의일 뿐이라 생각하게 만들고 부담 없이 가까워졌어요. 유미 입장에선 계속 거절하기도 애매한 상황을 조성한 셈이죠. 우산을 찾아서 돌려주고 산책하는 유미와 우산 소재로 대화하고 같이 운동하고 싶다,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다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남친이 있는 유미를 유혹했음에도 구웅에 비해 센스 있는 성격, 잘생긴 외모로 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항상 환승 연애를 하는 듯합니다. 여친과 관계가 정리될 때쯤이면 슬 다른 여자에게 마음을 주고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을 때쯤 여자친구와 헤어질 각을 잽니다. 이렇게 환승 이별을 하는 경우가 작품에서만 두 번이니 항상 어떤 사람을 만나든 습관적으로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런 게 아니라고, 단순히 호감을 느낀 건 바람이 아니라고 합리화를 잘하는 편입니다. 현재 여친이 바빠서 못 만나고 슬슬 헤어질 각이 보이니까 유미에게 들이대고, 그러니까 일을 하느라 또 자신을 못 만나니까 다은이에게 반하고 잠깐만 설레인 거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 혼자 있는 걸 잘 참지 못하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캐릭터로 보입니다. 다은이와 나이 차이는 열세 살, 결혼까지 하면서 풋풋한 청춘을 아예 망쳐버렸습니다. 중에도 아주 질이 안 좋은 편, 제대로 된 사람도 아니고 환승 연애만 하던 놈이라 다은이가 더 불쌍하네요. 바람이라도 피지 않을까, 또 한 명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걱정한 하드웨어로 유미의 오류를 고쳐놓고 사실 썩어빠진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던 거죠. 떡볶이집 사장이 이렇게 나쁜 놈일 줄 몰랐습니다. 현성은 떡볶이에 무슨 짓을 하는 걸까요? 분식에 코로나 확진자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중 구십구 퍼센트가 구독을 안 누르셨다는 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웹이었습니다.